구체적인 사례를 좀 그냥 보시라고 해서 어, 다 말씀을 못 듣긴 했는데요. 구 페이지 상단에 보면 실제로 이제 임신을 하신 상태인데 어, 환자복을 입고 있는데도 그 용역폭력에 그대로 노출되었던 경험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어, 싸움이 붙어서 용역폭력이 등장하는 문제뿐만이 아니라 어, 상시적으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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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철거 예비 지역, 이미 이제 이곳은 철거될 곳이다라고 해서 어, 유무형으로 노출되는 용역폭력이 상당하다는 거죠. 어, 용산 참사 전에도 사실은 그 망루가 올라가고 망루에 강제 진압이 들어오기 전에 아주 극심했던 용역폭력들이 있었죠. 어, 불을 지피고 농성 중인 철거민들을 계속 괴롭히는 행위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예비 단계에서 용역폭력이 어, 이 주택 철거 지역에서 상당히 굉장히 이, 집요하게 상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 이것은 경비업법만으로 그, 이렇게 뭐 어떻게 걸, 걸러질 수 없는, 그래서 법 제도적인 개선이 상당히 필요한 부분이라는 이런 말씀을 좀 정리적으로 해주셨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 사례를 듣고 혹시 플로어에서 질문이 있으시거나 좀 더 듣고 싶은 사례가 있으면 한 오 분에서 길게는 십 분까지 질문을 좀 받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토론회로 바로 넘어가고자 하는데요. 혹시 뭐 취재하시는 기자분들 중에 조금 더 유성 사례나 명동 사례에서 듣고 싶은 일이 있으시, 에, 사례가 있으시면 질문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없으시군요. 그럼 토론회로 그냥 바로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일단 사례 보고를 해주신, 증언을 해주신 두 분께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쉽게도 이제 발제자님이 안 계셔서, 어, 본 발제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만, 예, 쭉 브리핑을 해드리고 <laughs> 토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민병덕 변호사님, 이 발제문의 제목은 재배, 재개발 노사분규 현장을 누비는 불법 경기용역의 폭력 실태와 경찰 행정의 문제점 및 개선 방향이라고 예, 나와 있습니다. 먼저 문제의식의 출발은 어, 어느 순간부터 돈만 있는 자는 사적으로 경찰에 준하는 어, 공인된, 용인된 폭력을 살 수 있는 사병의 시대가 되지 않았냐라는 출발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 사회를 이루고 있는 법치행정을 근간에서부터 뿌리째 흔들고 있는 이런 양상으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챕터에서는 경비용역의 사회적 기본권 침해 행위가 어떤 식으로 드러나는지에 대해서 주거기본권에 관련된 음, 기본권 침해 행위와 그리고 노동 현장에서 어, 드러나고 있는 음, 단결권 침해 행위를 어, 사례와 여러 관련 법들을 통해서 지적을 해주시고 시-, 있습니다. 십칠 페이지 에서는 노동 현장 및 재개발 현장에서 나타난 경비용역의 폭력 및 법규 위반 실태에 대해서, 어, 노조 파업 현장과 그리고, 어, 재개발 현장에서의 위반 사례를 중심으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십삼 페이지에서는 국가인권위원회가 강제철거 시 주거, 거주민 인권 개선 권고를 한 것을 설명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좀 대안으로서 이십사 페이지에 현행 경비업법의 운영 실태와 문제점 및 개선 방향을, 어, 예, 적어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십팔 페이지에는 경비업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정동영 의원님이 발의하신, 에, 대표 발의한 법안을 좀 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어쨌든, 에, 뭐 이를테면 강정이라거나 또는 예전에 대출이라거나 이런 국가가 집행하는 행정 대집행 과정의 용역폭력 문제도 있고, 그리고 또는 노점의 용역폭력에 등장하는 그 용역폭력이 등장하는 문제가 있는데요. 이 글에서는 전반적으로 지금 가장 쟁점들이 되고 있는 주거 현장 그리고 노동 현장에서의 기본권 침해 그리고 여기에 대한 법 제도적인 개선 대책 뭐 이런 것들을 발제해서 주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정동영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경비업법 개정안에 대해는 저도 뭐 사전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지금까지 경비업체만의 책임을 물었던 것에서 경비업체를 고용한 사업주의 책임을 연대 책임을 물어야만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이 주요 내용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이 발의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국감 전에 이제 경찰청에서 정동영 의원 안에 대한 어, 그 경찰청 의, 의견과 그리고 어쨌든 사회적으로 문제되고 있는 용역폭력 문제에 대한 경찰청 의견을 낸 바가 있는데, 이 핵심적으로 얘기하는 사업주의 책임은 민사적 관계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개입할 수 없다는 의견을 낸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선제적으로 용역폭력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선언적인 어, 별로 대책 없는 대책을 내놓은 것에 그쳤는데요. 이런 전반적인 것이 용역폭력의 문제를 근절할 수 없다는 문제의식이 좀 여전히 들고 있습니다. 예, 이 간단하게 브리핑한 내용으로 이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제 토론자들이 토론을 좀 해주시겠는데요. 먼저 다 앉으셨습니까요? 순서가 네.
네, 이제 본격적인 폭력, 어, 토론에 들어가겠습니다. 폭력적인 경비용역 사례보고 대회 및 해결 방안 토론회입니다. 아, 사실 이 용역 문제는 어, 뭐 이번 정권뿐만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사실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왜 최근 들어 이렇게 많이 우리에게 가시화되고 있는 건지, 그 양상은 도대체 어떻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 오늘 이 자리를 기점으로 정말 어, 내실 있는 출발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사회를 보게 된 저는 인권단체 연석회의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산인권센터 상임활동하고 있는 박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먼저 사례보고대회와 토론회가 쭉 진행되기 때문에요. 오래 앉아 계셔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 그래서 먼저 처음부터 쭉 소개를 드리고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맨 처음 저 끝에 계신 분이 어, 이근혜 선생님이시고요. 명동 재개발 세입자 대책위원회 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박수 좀 크게 쳐주세요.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이 금속노조 충남지부 유성지회의 홍종인 노동안전부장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임선아 금속노조 법률원 변호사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용산 참사 진상규명 및 재개발 제도개선위원회 사무국장 이원